코로나19로 인해 유통 트렌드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오프라인 판매 등 전통적인 방식에만 의존하고 있는 소상공인들도 많은데요. 중소기업 유통센터에서는 소상공인들이 시대 흐름을 인식해 디지털 전환의 필요성에 대해 공감하고 디지털 전환에 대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포럼이 열렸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서울 목동 중소기업 유통센터에서 소상공인 디지털 격차 해소를 위한 디지털 전환 포럼이 열렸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중소기업유통센터의 주최로 열린 이번 포럼은 소상공인의 새로운 유통 트렌드에 대한 이해를 돕고 전략 수립에 도움을 주기 위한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3개월 후의 데이터를 보여드릴게요. 이거 좀 더 세분화되는데요.
소상공인 온라인 판로 진출을 위해서 소상공인이 새로운 유통 트렌드를 이해하고 디지털 전환의 막연함을 해소할 수 있도록 강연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소상공인들께 이번 포럼이 유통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소상공인 디지털 본부와 함께하는 파트너들과 집단지성 디지털 전환 포럼이 조직의 미션을 위해서 끊임없이 변화하고 민간의 플랫폼과의 연계 협력에 힘쓰겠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먼저 중소기업유통센터가 소상공인을 위한 사업에 대한 추진 방향에 대해 소개하는 순서를 가졌습니다.
민간의 플랫폼 내에서 소상공인의 협상력을 높이는 데 지렛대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셋째로는 대상별, 업종별 맞춤형 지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막 디지털 경제에 진입한 분과 디지털 전환을 통해서 scale-up이 필요한 분, 이렇게 같은 소상공인이라도 디지털 경제를 바라보는 상황은 다를 수 있습니다. 저희들 목표는 300만 소상공인의 맞춤형 지원입니다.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 만큼의 힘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지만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내 삶을 유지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변화의 두 번째는 이걸 maintaining 하기 위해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생활의 변화의 속도가 빨라졌다는 겁니다.
이어진 기조 강연에서는 코로나19가 우리의 삶을 크게 변화시킨 가운데 소상공인들이 가져야 할 바람직한 대응 방향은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그러면 좋은 점은 어떤 거냐면 새로운 기회의 포착이라든지 거기에 따른 수혜가 생길 수가 있고요. 어려운 점은 내가 원래 하던 산업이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변화에 직시하시고 그 다음에 이 변화에 어떻게 적응할 것인지에 대한 혜안을 여러 전문가들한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유통 트렌드의 변화로 소상공인에게는 필수가 된
그래서
분이 어떤 분인지를 이해하는 거예요.
라이브 커머스에 대한 이해를 돕고 경험을 공유하는 시간도 이어졌습니다.
전문가예요.
그래서 한 100분이고 200분이고 판매하시는 분들 지켜보셔야 돼요. 지켜보시고 아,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라는 거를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해볼까? 아, 이걸 해야 되나? 이러시는 분들 아닙니다. 하세요. 그냥 하시면 바로 어떻게든 됩니다.
Live commerce를 성공으로 이끌기 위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소양은 제품의 어떤 퀄리티도 중요하고요. 방송도 중요하지만 어떤 이런 고충들을 겪고 다 이겨나가면서 스스로 영향력을 갖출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좀 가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진행을 하는 건데 제품의 가짓수가 적다라는 제품이 그렇게 많이 많이 제품
한편 17일에 이어 18일까지 양일간 계속된 이번 포럼에서는 OTT와 메타버스, 구독경제 등 시대 흐름을 읽을 수 있는 다양한 주제의 강연도 이어졌으며 유튜브 생중계를 통해 소상공인이 쉽고 편하게 디지털 전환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선점형 콘텐츠가 비슷한 흐름이 보였고 그게 어려운
눈에 보이지 않는 싸움을 하고 있는 걸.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
조직적인 씨앗이 소상공인의